大変だよエルウィン。どうしたんだヘイン。村外れにレイガルド帝国の兵隊が攻め込んできたんだ。頼むから手を貸しておくれよ。わかった、すぐに出るぞ。
お前がリアナだな。
いきなりのことで申し訳ない。私はレイガルド帝国清流騎士団を率いるレオンと申す者。訳あってあなたをお迎えに参った。ベルンハルト陛下があなたをお待ちだ。帝都まで来ていただけぬか。
待て、この村で好き勝手にはやらせん。
レアードは私に続け。敵を一掃するぞ。無駄な抵抗はするな。さあ、決着をつけよう。
ひどい。どうしてそんなこと
う。うるせえぞ小娘。お前も痛い目を見ねえとわからんのか。
やめぬか、愚か者め。無益な殺生は控えろと言ったはずだ。二度とそのような真似は許さん。統率を乱すようなものは私の部隊には必要ない。
はっ、申し訳ありません。
자, 방금까지 보셨던 애니메이션은 중국 서버의 한 유저가 AI 기술을 이용해서 만든 영상이거든요. 근데 모바일, 아니, 그러니까 일본어 더빙은 제가 그냥 모바일 버전 더빙을 이용해가지고 짜집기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풀 버전을 좀 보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들어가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중국어 더빙입니다. <laughs> 중국어 더빙이긴 하지만 그래도 볼만합니다, 여러분들. 어차피 우리가 무슨 내용인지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내용 이해에는 문제가 없거든요. 지금 이 장면은 리아나가 나 때문에 더 이상 싸우지 말아주세요, 다치지 말아주세요 라고 대사를 친 거고, 걱정 마세요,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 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발드를 죽여버렸고, 레온하고 레아드는
竟敢在我的领地内为所欲为，
그 리아나를 잡으려고 가려고 했지만 로렌하고 스코트의 등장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후퇴하는
没事。
我是光之神殿的姑娘，名叫莉 安娜，可以告诉我您的姓名吗？
장면이 나오는 상황이고, 이건 끝나고 나서 리아나와 에린의 꽁냥꽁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
我叫艾尔文， 正在四处旅行。
1편 끝. 모바일에는 안 나오는 장면이죠. 원작에서는 나오는데, 그 다음에 이것도 모바일에서는 안 나오는데 원작에서는 1편 끝나고 나서 그 한국어 더빙판으로는 막 엘윈 네가 구해줘서 난 기뻤어 막 이런 대사가 나오죠.
不知不觉就，但是真不可思议，好像很久以前我就对艾尔文很熟悉，究竟是为什么我不记得。但是如果我父亲还 活着的话，
以下 把这把剑 拿去吧，这是我用的剑。
그러다가 넘어질 뻔한 거를 잡아주죠. 그 다음에 이거는 2편 끝나고 나서 이 로렌이 살아있으면은 그레이트 소드를 주는 장면까지 이렇게 넣어줬는데
谢谢大家，为了帮 我让大家踏上危险的旅途。
大家都是自愿这么做的，必放在心上。
에린이 너무 사악하게 좀 만들어진 것 같아요.
那么出发。
주박!
你们乖乖的把石板 交出来的话，我可让你们死得痛快一点。
그 다음에 이거 3편! 3편의 뭐 신전 공격하는 그 스테이지인 것 같아요.
你们要找的是关系到阿鲁哈萨特封印的石板吧。
모건장군. 여기서 이제 전투가 일어나는데, 이런 것도 잘 해놨더라고요.
从埃克贝尔多大人那里学 到了一个很有意思的魔法哦。
이게 그 모건 장군이라고 해야 되나?
那现在就在这小丫头身上试试效果。
하여튼 모건 마법사가 리아나를 정신 조종하는 그 신이 있잖아요.
掌管心灵的精灵，不好，后边的忘记了，算了，就这样吧。雷比拉、德普、 打亚贝鲁，
그거 잘 만들었는데? 그러니까 조금 진짜 AI 기술이 한 10년만 지나면은 엄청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
来 吧，小丫头，先把那个男的给我杀了。 看来这个法术好像并没有完全的发动哟。
흑화하고 있습니다.
算了，不管怎么说，效果还算不错了。
일단 이게 중국어 더빙이긴 해도 볼만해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不行 啊，看来莉亚娜因为那家伙 的法术 已经失去理智了，究竟该怎样做才好？
모건을 없애버리자라는
把摩根打倒。
那样的话， 莉亚娜小姐就应该 能恢复正常 了。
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. 모건을 없애면 주술이 풀릴 거다.
明白了，把摩根打倒就行了吧？
아, 존나 사악하게 그려졌어. 그리고 쉐리도 등장했습니다, 여러분들. 쉐리. 뭐 그림체가 사실 뭐 오락가락 하는 거는 AI 특성상 어쩔 수 없긴 하겠지만 그래도 볼만합니다. 호크나이트가 열심히 활약을 하고 있네요. 근데 참새가 됐다가 막 독수리가 됐다가 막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그래도 볼만합니다.
真没 想到竟然有速度那 么快的部队。不过我不会被你们在这儿干掉的。到此为止。
<laughs> 갑자기 참새가 됐다가 갑자기 독수리가 됐어요. 이거 보면 그냥 독수리가 센 건데? 센 거 같은 느낌이네요. 쉐리가 하는 건 없고. 그다음에 스코트도 막 돌격해서 전투하는 장면도 있고.
这个家伙交给我。
그 다음에 전투씬을 좀 보여드릴 텐데 전투씬도 좀 어색하긴 하지만 그거 감안하고 본다고 하더라도 괜찮더라고요. 좀 어설프긴 한데 근데 지금 이 정도면은 이거 존나 좀 에린이 좀 사악하게 그려졌어. 에린이 악당같이 그려졌어. 10년만 지나면은 진짜 유저들이 애니메이션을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기는 하더라고요. 괜찮아. 한 주기를 보면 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대어랑그리사는 아닌 것 같아요. 대어랑그리사로 만드는 것 같지는 않고 다른 랑그릿사로 만드는 것 같은데. 에린이 늑대 울프랑 싸우고 있는 장면인데 그런데 헤인이 마법 쓰는 연출이 더 멋있어.
大家冷静一下吧。
역시 에린은 사실 헤인 때문에 강한 거였다 라는 결론이었습니다.
冰霜暴风，这样世界便安全多了。
한 명 겨우 힘들게 이겼는데, 에린은 한 명 겨우 힘들게 이겼는데 헤인은 혼자서 그냥 다 죽이네요. 어쨌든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주신 분이 있으니까 뭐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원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.